안녕하세요. 광명 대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철산자이더헤리티지 이십오 평형 A타입 영상입니다. 현관에 들어서면 수납공간 넉넉한 신발장이 있고요. 왼편으로 깔끔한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첫 번째 침실입니다. 방 크기가 넓게 잘 나왔네요. 다음은 거실인데요. 막힘없이 탁 트인 view가 나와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. 철산자이더 헤리티지의 동간 간격이 전부 넓어 보였습니다. 다음 깔끔하게 잘 짜여진 주방의 모습입니다. 식탁 자리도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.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. 두 번째 침실이고요. 이곳에서 보이는 단지 view가 정말 멋지더라고요. 다음 안방입니다. 안방도 참 넓게 잘 나왔지요. 발코니실, 실외기실, 그리고 안방 화장실까지 해서 깔끔한 오구 A타입의 구조였습니다. 이상으로 철산자이더헤리티지 이십오 평형 A타입 실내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